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흰구름먹구름 전주 부분 하고 있습니다. 색소폰 솔로다 보니까 좀 이렇게 프레이즈가 좀 늘어지거나 하는 프레이즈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박자를 잘 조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먼저 천천히 해드릴게요. 차라리 이렇게 또 나오겠죠. 첫 부분에 1번 줄, 2번 줄 4플랫에서 5플랫까지 이렇게 뭐 2번 손으로 하셔도 이때는 뭐 상관은 없어요. 이때 2번 손으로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편하긴 하겠죠. 2번 손으로 4플랫에서 2번 줄 4플랫에서 5플랫까지 네, 빠른 슬라이딩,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형, 그리고 3번, 2번 줄 다시 6플랫 하고 그 A 마이너 코드 톤인 3번 줄 5플랫, 2번 줄 5플랫, 1번 줄 개방형 놓고 1번, 왜냐면 2번하고 1번 줄이 같은 음이니까 rasgueado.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2번 줄 4플랫 5플랫까지, 이때는 2번 손으로 하셔야 돼 반드시. 그 다음에 이제 5플랫, 6플랫, 5플랫, 4플랫 hammering pulling pulling이 되겠죠. 이렇게 빠른 32비트가 나겠죠. 하고 여기서 이때 박자는 여러분들이 약간 뭐 자유롭게 잡으셔도 되는데 기본 박자 룰만 지켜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음 코드가 A 마이너 메이저 7이니까 이렇게 메이저 7 코드 톤인 4번 줄 6플랫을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여기도 역시 rasgueado죠. 그리고 다시 또 아까 또 맨 첫 번 쳤던 2번 줄 4플랫 5플랫, 그다음 1번 줄 개방현, 다시 2번 줄 6플랫, 그리고 이번에는 A 마이너 7이니까 5번, 4번, 2번, 1번인데 4번하고 2번 줄 5플랫 5플랫 누르시고, 그러면서 3번 손가락으로 12플랫까지 슬라이딩 한 다음에 C플랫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그 빠른 레가토 아니고 빠른 그 hammering pulling phrase가 나오죠. 1번 줄 8플랫에서 10플랫 8플랫까지 hammering pulling, 그 다음에 7플랫까지 슬라이드 다운, 그 다음에 손 옮겨주시고 2번 줄 10, 12, 10 하고 8플랫까지 슬라이드 다운. 그래서 다시 또 3번 줄 10, 12, 10 그리고 9플랫까지 슬라이드 다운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4번 줄 12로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연결. 이걸 이제 부드럽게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런 연주를 하실 때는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더 천천히 하셔야 되겠죠.
한 다음에 6번 줄 개방현 E7 코드니까 6번 줄 개방현하고 3번 줄 7플랫, 2번 줄 5플랫, 1번 줄 개방현 E7을 쳐주시고, 그 다음에 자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3플랫 쳐주시면서 이제 리듬이 들어가요. 그 D minor 코드 톤인 1, 2, 3번 줄 10플랫, 10플랫, 10플랫 눌러주시고, 자 4번 줄 개방현을 동시에 치면서 다시 또 4번 줄 개방현 슬로우 락 기본 형태가 들어가죠. 먼저 4번 1번 동시에 3번 줄, 2번 줄, 1번 줄, 2번 줄, 3번 줄, 다시 또 4번 줄, 3번 줄, 2번 줄 하고, 여기서 자 이제 다시 또 3번 손가락으로, 아니 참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0플랫, 그 다음에 8플랫, 그 다음에 7플랫, 8플랫, 7플랫 hammering play, 그 다음에 2번 줄 10플랫, 9플랫, 다시 1번 줄 7플랫 연결해보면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나서 E7 한데 여기서 E7 코드 E 코드인데 7 코드가 살짝 빠져 있죠. 근데 어쨌건 이렇게 해서 6번하고 1번 동시에 치시고, 그다음에 엄지로 4번 줄, 3번 줄, 2번 줄, 3번 줄, 다시 4번 줄 이렇게. 그리고 나서 다시 6번 줄, 4번 줄, 3번 줄까지 치고 1번 줄, 3번 줄 7플랫까지 slide up. 그리고 나서 이렇게 Triad A minor triad 요 모양 있죠. 요 하이 코드에서 5번 줄 개방해 놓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요 코드 모양을 잡으시고 1번과 5번 동시에 치시고, 그 다음에 4번, 3번, 2번, 3번, 다시 4번, 그리고 드르릉 패턴 슬로우 락 패턴 한번 치죠. 이렇게 치시면 전주가 끝나게 됩니다. 전주 부분은 사실 들어보시면은 원 박자 첫 부분의 리듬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카덴자식으로 자기만의 박자로 이렇게 늘어지게 딱 해주는 색소폰 프레이즈가 막 나오는 게 있거든요. 그걸 표현하니까 좀 기타만으로는 좀 부족함이 있지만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드려 볼게요.